안녕하십니까. 리치몬드 침례교회 김경찬 목사입니다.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얼마 전에 매거진이 읽다가 우리 둘째 아들이 읽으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이 있어서 인터넷으로 링크해서 보내주었습니다. 부모로서 도와주고 싶은 마음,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보내준 정보였습니다. 그래서 좋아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반응은 어, 말은 고맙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약간 뭐 이런 걸 보냈나 귀찮아하는 듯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어, 그 태도를 보면서 제 마음에 약간 섭섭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느꼈습니다. 물은 목마른 사람에게 줘야지 원하지 않는데 주는 도움, 원하지 않는데 주는 충고는 때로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겠구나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 하나님과의 관계는 또 어떨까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정보, 그리고 때로는 충고, 어드바이스에 대해서 우리도 내일 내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알아서 잘 할게요 하는 태도를 취하지는 않는가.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도 뻘쭘해 하시지는 않을까 하는 느낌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구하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간절한 마음, 또 구하는 마음이 있는 상태에서 받아야 감사도 알고 받는 기쁨도 알게 될 테니까 말이죠. 아무리 좋은 것을 우리에게 준다 해도 그 가치를 모르고 또 원하지 않을 때 받으면 감사가 없을 테니까 말이죠.
다시 한번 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구하라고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고 했으니 미리미리 주시지 하는 마음 혹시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삼일길을 앞서가시면서 준비해 놓으신다고 했는데 왜 구할 때까지 안 주시지? 이런 마음 가질 것 아닙니다. 구해서 받을 때 은혜도 알게 되고 감사도 있고 또 기쁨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옳습니다. 구함으로 받고 구해서 받음으로 우리의 마음에 감사도 있고 기쁨도 있고 또 다시 한번 하나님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알 것을 미리 아시지만 준비하시지만 우리에게 우리가 구할 때 주심으로 우리의 마음에 더 큰 기쁨과 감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 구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찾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더욱 감사한 마음으로 받는, 기쁨으로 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구함으로 받고 구함으로 받아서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